아유, 진짜 재밌네. 내가 요놈 때문에 군생활을 버틴다니까. <laughs>
에? 이 개새끼 족구하다 말고 어디 갔나 했더니 씨발 여기 빠져갖고 이 개새끼야. 이병 새끼가 무슨 컴퓨터 컴퓨터 이 새끼야. 네가 워드병이야?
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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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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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잠깐 매, 메일 확인하려고 들어왔어요. 진짜요. 진짜 메일만 보고요. 바로 가려고 그랬어요.
닥쳐 이 개새끼야. 군바리가 매일은 무슨 죽을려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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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, 끄, 끌게요.
씨발 빠져갖고 이 개새끼.
끄, 끄, 끌게요. 지금 끌게요. 에, 때, 때리지 마세요.
뭐야 이거 이 새끼야. 이게 매일이야 이 씨발.
에,
아주 나를 컴맹으로 봤어 씨발. 난 디스켓도 알아 이 개새끼야. 이거 씨발 못 보던 건데 뭐야 이게? 어? 처음 보는 거야 이거.
에, 이게, 이게, 이게 온라인 게임인데요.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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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실래요?
뭐? 아이 온라인 게임이야? 야 씨발 온라인 게임 나도 그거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씨발 게임이니 그냥 노가다지. 존나게 그 딱딱딱딱 누르기나 하고 씨발 재미 존나 없어 온라인 게임은.
아, 아니에요. 이거, 이건 틀려요. 이건 그냥 단순한 노가다 게임이 아니라.
아이, 정적이는 어디 간 거야?
그러게 말이야. 이건 내기 걸린 건데.
제가 찾아보겠습니다.
오. <laughs> 아 이게 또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어? 이거 맞지? 어?
이야, 정지혁 병장이 보면 참 신은 불공평한 것 같아요. 어떻게 얼굴도 그렇게 잘생겼는데 머리까지 그렇게 좋으실 수가 있어요. 이야.
어, 정지혁 병장님, 족구하다 말고 여기서 뭐 하십니까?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, 지금.
어 그래. 어 좀 좀 있으라 그래. 간다고. 어? 어, 어, 야, 야, 이거 뭐냐, 이거, 이거 새까맣게 오는 거, 이거. 어? 뭐 개떼들이 뭐 이렇게 많어, 이거.
아, 이 새끼들 이거 외놈들이에요. 맨날 쳐들어오는데요. 이거 말도 아니에요. 아주 저 정신이 없어요.
뭐야? 외놈? 저기잖아, 외놈들이면 저기 일본놈 쪽발이 새끼들. 이 개새끼들 이거 다 쳐 죽여야 돼, 이 개새끼들. 죽어! 에이, 죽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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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도망가, 이 개새끼들! 어? 독도 갖다 찝쩍대더니 아주 게임까지 나오는구만, 이 개새끼들. 우리 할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했다는, 어? 소문도 있지, 씨발, 어? 내가 아주 죽여, 이 개새끼들, 이거.
아, 아, 이거 게임 아니야. 나도 좀 합시다. 가르쳐 주십시오.
아이, 저도 좀 껴주십시오.
누가 나를
어? 뭐야 이거?
아유, 정지혁 병장님 캐릭터가 떼져버렸네.
허연하게.
아유, 아까워라. 아유, 돈 날라가고 경험치 깎이고. 아유.
이런 개 존마이 새끼가 돼지냐 이 개새끼 피엑스병 씨발놈아. 어? 내가 이거 어떻게 해주중장한 건데 씨발. 어? 너 이 개새끼 오늘 죽었어. 내가 너 죽여갖고 레벨 좀 올리자 이 씨발놈아. 어? 살려내 이 개새끼야!
자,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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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혁 병장님, 이거, 이거, 이거 금방 살아날 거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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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. 자, 릴렉스, 릴렉스하게. 자, 자, 심호흡을 하세요.
어? 그래? 다시 살아나? 이 씨발놈 피돌이 놈으로 하여튼 돼질 뻔한 줄 알아 이 개새끼. 다시 살아난단 말이지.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그러면 야 요, 요거 이런 거 다 때려 죽이면 되는 거지? 어? 왜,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? 난 딴 애들은 잘 죽이는데 왜 이렇게 난 무기가 후졌어? 어? 맞아. 너 그러고 보니까 어? 좋은 거 많이 갖고 있지 씨발. 다 내놔 이 새끼야.
아, 그거는 정지혁 병장님이 저를 스승으로 등록하셔야 드릴 수 있는데요. 그, 그, 왜 광고 있잖아요. 그, 그, 스승으로 등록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, 뭐, 십만 원 만두 여덟 개 그거 있잖아요. <laughs>
뭐 이런 개새끼가 다 있지 씨발놈아. 야 이 씨발, 니가 내 스승이야? 내가 네 제자가 왜 돼 이 개새끼야. 이 설레발레 봐줬더니 씨발 그냥 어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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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요. 아,
닥쳐 이 존만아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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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요. 저, 저, 제가 스승 되면요, 아이템도 드리고, 또 돈도 드리고 그러는 거예요. 진짜요.
에이 새끼가 진짜. 너 그러면은 내가 제자 해줄 테니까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놔 씨발놈아.
아, 예, 그, 뭐, 물론 드리긴 드려야겠는데요. 그, 그게요, 예, 좀 그, 어? 예, 예, 다 드릴게요. 다, 예, 아주 최고급으로 풀템으로 제가 맞춰 드릴게요. 예, 예.
아이, 피돌이 이놈은 왜 또 안 와?
그러게 말이야. 그 버뮤다 삼각지대도 아니고 왜 하나씩 하나씩 없어져?
야, 우리 족구하지 말고 그냥 피씨방 가서 이쁜 언니들하고 채팅이나 할까?
야, 내가 그저께 죽여주는 곳 찾았거든? 모자이크도 없어.
어머나, 정말? 출발!
출발! 피씨방!
피씨방! 아이, 좋아. 어라?
어라?
어휴, 야 이게 나는 왜 이렇게 그지냐 이거. 어? 돈을 이거 어떻게 벌어야 돼? 언제 벌어 이거 다. 너 돈 많지? 어? 니 어떻게 벌었어? 훔쳤어? 어?
예, 정지혁 병장님, 이 게임은 노가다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종잣돈만 있으면 매점 매석으로 크게 한탕할 수 있으니까요.
뭐라는 거니 지금? 어? 쉽게 설명 안 해, 이 개새끼야.
에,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요, 이 정지혁 병장님이 에, 돈 이삼만 원이면 우리 피엑스에 있는 한 포대 백 원짜리 건방 싹쓸이 하실 수 있잖아요.
어, 그렇지.
근데 갑자기 삼중대장님이 튀김 건빵이 먹고 싶대요. 그러면 삼중대 애들이 비상 걸리겠죠?
어, 맞아 맞아. 내가 씨발 작년에 그래갖고 뺑이 쳤다니까.
그때 정지혁 병장님이 한 포대에 천 원씩 받고 파는 거예요. 열 배 장사요, 열 배. <laughs>
보라, 이게 어? 씨발 그런 거구만. 어? 역시 씨발 어? 남자는 한탕이야 씨발. <laughs> 아 맞다. 너 피더리 이 개새끼, 너 전에 그 건빵 모자라다고 나한테 비싸게 팔았지. 너 이 씨발 그렇게 해갖고 비싸게 팔아갖고 돈 떼먹은 거 아니야? 이 개새끼 봐라.
아이, 아이, 씨발 지금 상근이라고 무시하는 겁니까? 저 그런 짓 하면 영창 갑니다, 영창!
아, 아니 말어. 뭐 말이 이렇게 많어 이 새끼야. 조용히 해. 응? 뭐가 떴다. 이게 뭐냐?
이야, 우리 정지혁 병장님 한 건 하셨네요. 이게 물건이 팔려서 돈 번 거예요.
이야. <laughs> 아, 이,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어? 바로 팔리네 아주. 야, 재밌다. 어, 이런 게 있어? <laughs> 다 알았어 내가 이제.
아이고, 이 세상에 그냥 정적이가 기계를 만지고 있어. 아이, 제대할 때가 됐나?
그러게 말이야. 내 다리미 만지는 것 외에는 처음 본다, 야.
봐라 봐라. 어? 잘 죽이지 씨발. <laughs> 내가 원래 한 게임에 씨발 옛날에 동네에서도 오락실 가서 하면 애들 쫙 구경하고 그랬다고. 어? 내가 씨발 나이만 좀 어렸으면 프로게이머 정이요. <laughs> 정유한이요 정유한 새끼들아 그냥.
예, 예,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. 예, 정지혁 병장님 프로 데뷔하시면 아주 우리나라 게임계 싹 쓸 거예요, 예.
야, 정적이, 아이, 이 새끼 그냥 어울리지 않게 온라인 게임질이야. 응? 왕다방 미쓰기한테 실현당하더니 그냥 돌았냐?
<laughs> 올커니! 아이고 씨발 한탕 했어. 그래 이번에는 씨발 쌍화탕 싹쓸이야 싹쓸이. <laughs>
야, 그런데 이거 재밌어 보인다, 야, 이거. 우리도 한번 해볼까?
그럴까?
야, 김창우! 이거 어떻게 하는 거요?
예, 이게 군주라는 온라인 게임인데요. 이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요.
야 김창희 어디가 씨발 내 옆에 안 붙어있어?
예, 존경하는 정지혁 병장님 김창호가 갑니다.
어이, 정지혁이, 우린 고참으로 안 보이냐?
야,
아무리 실수라지만 우리가 호구로 보이냐?
며칠 안 남기고 의가사 제대하고 싶으셔? 어?
아이, 쟤는 장난도 몰라. 애가 그냥 애교가 없어.
우리는 그냥 다운받아 하지, 뭐. 검색하면 다 나온다, 야.
아유, 그냥 뭐요, 일찍 가서. 정적이랑 그냥 김창우, 응? 다 그냥 어디 간 거요? 어? 왜 집합 안 했어?
그, 그게 피, 피씨방에 있다고 해서 문혜중이하고 스티봉 보냈는데 그, 아직 안 왔습니다.
뭐요? 아니, 난 내가 집합시켰는데 안 왔단 말이지? 아유, 빠질 때는 그냥 삼천포로 빠졌어, 이 새끼들. 응? 내가 그냥 직접 가서 조져했구만!
<laughs>
예.
야, 김창호이. 저기 저 뭐냐 저거 옷 좋은 거 입은 새끼, 빛나는 새끼 저거 막막, 어? 나는 왜 이렇게 씨발 그지 같고 저 새끼만 빛나? 뭐야 저 새끼는?
아, 저 사람은 군주인데요. 예, 예, 게임 속에서 딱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투표로 뽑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왕, 왕이에요, 왕. 왕. 자기 마음대로 다 운영할 수 있어요.
야, 니들 다 들었지 씨발? 어? 우리 부대 몇 명이요? 다 이거 가입해갖고 나 군주로 찍어, 알았어?
아유, 정지혁 병장이 참 답답한 말씀 하시네. <laughs> 왜 이렇게 개념이 없으세요? 정지혁 병장님 아직 레벨이 낮아서 군주 하실 수가 없어요. 더 빡시게 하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. 정지혁 병장님 지금 거지잖아요. 돈도 없는데 뭘 해요?
그래? 김창호 이 개새끼 이거, 어? 나는 개념 없고 너는 겁대가리 없지 개새끼. 오늘 여기 씨발 다 죽었어. 어? 다 죽여서 내가 레벨 좀 올리자 이 씨발놈들. 너! 너 빨리 가지고 있는 아이템 다 안 내놔? 어? 죽을래? 안 내놔?
동작 그만!
예!
아유, 이 대나무 열 개면 그냥 죽도가 만들어진다 이거지? 야, 자, 나와라 죽도. 와, 이야, 이 명품 죽도 떴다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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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행복한 이 시간까지 퇴근 안 하고 뭐 하는 거냐? 아주 그냥 살림을 차렸구나. 이, 이 새끼 그냥 빠져가지고.